안녕하세요. 위클리 위스키입니다. 오늘의 54번째 tasting note는 메이커스 마크에서 매년 출시되는 셀러 에이지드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늘 마셔볼 bottle은 올해 출시된 2025년 bottle입니다. 간단히 셀러 에이지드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메이커스 마크의 기본적인 mash bill은 전통적인 밀버번 레시피를 씁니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비율은 약 70% 옥수수, 16% 밀, 14% 몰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원액들을 먼저 기본 숙성 창고에서 6년에서 7년 숙성하고 난 뒤 석회암으로 만들어진 cellar로 옮겨 약 6년 정도 추가 숙성한 것을 cellar aged라고 말합니다. 여름에도 서늘한 온도의 석회암 숙성 창고는 증발량도 적고 오크통에서 과도하게 쓴맛이 추출되는 것을 억제해 오래 숙성 시 발생하는 심한 탄닌감을 줄여주어 균형 잡힌 풍미를 얻습니다. 이 aged cellar 제품은 2023년 처음 출시되었고요. 엄청난 인기를 누렸습니다. 오늘 tasting할 2025년 bottle은 11년 74%, 13년 10%, 14년 16% 숙성된 위스키 원액들을 blending하였습니다. 알코올 도수는 56.4도이며 가격은 정가는 175불이지만 정가에는 구하기는 어렵고 애프터마켓에서 300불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향부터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향에서의 첫 인상은 brown sugar, 카라멜과 같은 달달한 향이 강하게 치고 올라옵니다. 그리고 사과잼 같은 달콤하고 부드러운 과일 향이 느껴집니다. 뒤로 갈수록 시나몬의 매운 향이 올라오고요. 잔잔하게 오크향이 느껴집니다. 개인적으로 메이커스마크 위스키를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묵직한 볼륨감 때문인지 이 bottle은 향이 꽤 좋게 느껴집니다. 자, 그러면 마셔보겠습니다. palate는 제일 먼저 진한 단맛이 입안에 감돕니다. 카라멜이라든지 밀크 초콜릿 같은 달달함이 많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고소한 견과류 향이 느껴집니다. 중간으로 넘어가면 체리 같은 과일의 풍미가 많이 느껴지는데요. 잘 졸여진 베리류 잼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뒤로 갈수록 오크향과 매운 시나몬향이 여운으로 남습니다. 여러가지 종류의 메이커스마크 bottle들을 마셔봤지만 개인적인 취향이 메이커스마크 쪽이 아니라 크게 기대를 안 했었는데 Rich한 과일향과 묵직한 볼륨감에서 오는 단맛들은 꽤 좋게 느껴지는 bottle입니다. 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버번에서 느낄 수 있는 시원하면서 화사함은 많이 부족하다고 느껴집니다. 특히나 quality에 비해 구입하기 힘든 접근성은 손이 자주 가지는 않는 bottle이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점수는 84점으로 한 번 정도 마셔볼 만한 위스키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 bottle이 아무리 접근성이 좋더라도 175불이라는 가격은 미국 내 같은 가격대에 좋은 quality의 위스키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별로 매력적이지 않을 듯합니다. 자, 이렇게 메이커스마크 에이지드 셀러 2025년 bottle을 마셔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고평가되어 있는 bottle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지극히 제 생각이었고요. 이 bottle을 드셔보신 분들은 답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다음에는 더 알찬 tasting으로 만나 뵙겠습니다.